술카입니다. 홈플런의 쓱데이도 끝이 나고 이제 위스키 시장이 살짝 잠잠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남은 건 성지와 트레이더스 그리고 코스트코인데, 코스트코는 특별히 메리트가 있는 위스키가 별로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성지도 온누리가 조기 종료되면서 더 이상 이제 온누리 구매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결제를 해두신 분들이 아니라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건 트레이더스밖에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트레이더스 월계점에 다녀왔습니다. 새로운 제품들도 있고 가격 변동이 있는 제품들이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넘어가요.
자, 먼저 따로 매대에 빠져있는 상품들부터 찾아봤습니다. 라프로익 10년, 라프로익 10년 sherry cask, 라프로익 쿼터 cask 이렇게 세 가지 제품 나와 있었는데 지금 신상품으로 들어온 제품들입니다. 가격은 각각 라프로익 10년이 69,800원, 라프로익 10년 sherry cask가 79,800원, 라프로익 쿼터 cask가 84,800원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건 역시 라프로익 10년 sherry cask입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쉐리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sherry peat 맛돌이로 유명하기 때문에 인기가 좋은데요. 다만 평가로는 약간 엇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라프로익 10년 같은 경우 무난하게 피트를 드실 수만 있다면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 라프로익 sherry cask는 48도로 도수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피트와 쉐리가 살짝 상충한다 이런 의견도 있어서 시음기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라프로익 쿼터 cask도 맛은 좋은데 가격이 다른 것들에 비해 약간 높은 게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역시 라프로익은 라프로익이죠. 버팔로 트레이스를 맛있게 드셨던 분들이라면 다음에 어떤 걸 드실까 고민하실 때 가장 먼저 손에 넣을 수 있는 게 바로 이글레어 10년이고요. 다음은 골든블루 사피루스 있는데 가격적으로 뭐 큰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이볼잔인데 굳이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니워커 그린라벨 역시 7만원 언더여서 가격적으로 나쁘지 않고 추석 decanter 세트가 남아있어서 추석 때 구매 못하신 분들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은 와일드 터키 8년 언제나 있는 제품이고 잔 세트로 구비가 돼 있었습니다. 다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롱 드링크 잔은 괜찮은데 이 on the rock 잔은 정말 못 쓸만한 물건이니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더 글렌 그란트 익스플로레이션 넘버 1 99,800원 있는데, 이거는 가격도 면세가에 맛도 괜찮아서 추천드릴 수 있을만 하긴 한데 묘하게 손이 안 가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신중하게 구매 결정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다른 제품들은 다른 라인에도 있으니까 그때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고가 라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베니 싱글 배럴 129,800원 가격 좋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듀어스 더블 더블 21년 500ml 149,800원이면 거의 면세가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 구매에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탐두 디스팅션 3 129,400원으로 가격이 떨어져서 이제 구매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으니까 탐두 좋아하시는 분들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글렌피딕 가격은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글렌그란트 15년 있는데 얼마 전에 홈플런에서 2만원 빠진 가격으로 구매하는 게 워낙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 좀 아쉽고요. 익스플로레이션 넘버원 보이고 오반 14년 아직까지 잔 세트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발베니 12년 굳이 구매 생각 안 하셔도 될 가격이고요. 맥켈란 12년 더블 cask 99,800원에 물량 많이 있고 전부 신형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글렌피딕 15 109,800원 가격 아쉽고 글렌피딕 12 역시 가격이 조금 아쉬운 모습입니다. 다음은 탈리스커 10년 67,800원 나와 있고요. 글렌그란트 12년 67,800원입니다. 로얄 브라클라 12년 잔 세트로 남아있는데 이게 지금 추석 선물 세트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드 트레이를 같이 주는 세트라서 구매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달모어 12년 99,800원에 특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은 아닙니다. 크라이넬리시 14년 89,800원 이젠 상시가가 된 모습이고요. 부시밀 10년 45,980원, 주라 18년 99,800원, 18년 숙성 싱글 몰트가 99,800원이면 가격은 정말 좋은데 선뜻 손이 안 가는 건 왜 그럴까요? 자, 분하하벤 12년 700ml 79,800원으로 가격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 분하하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병씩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뱅크홀도 보이고 잔 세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잔이 어디 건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아마도 중국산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다음은 카발란 디스틸러리 셀렉트 싱글 몰트 69,800원. 자, 그리고 글렌드로낙 12년 잔 세트 아직 남아 있습니다. 추석 때 구매 못하신 분들 잔 세트가 워낙 푸짐하니까 구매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니카 프롬 더 바렐 가격적으로 아쉽습니다. 굳이 잡으실 필요 없어 보이고요. 몽키숄더도 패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페이머스 그라우스는 지금 그냥 이마트가 더 저렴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좀 더 좋은 기회 있고 조니워커 블랙루비 59,800원입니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조니워커 15년 쉐리 얼마 전에 6만원까지 떨어져서 그때 못 잡은 게 아쉬운데 또 기회가 있겠죠. 좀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블랙 앤 화이트 박스로 팔고 있습니다. 12병 106,800원. 네, 재밌는 상품이네요. 다음은 노마드입니다. 49,980원. 가격적으로도 생각보다 훌륭한데 잔도 두 개나 줍니다. 중국산 잔이긴 하지만 하이볼 잔하고 on the rock 잔 줍니다. 마치 노마드가 들어가 있는 듯한 라인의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입니다.
다음은 글렌파클라스 헤리티지 49,940원에 가방 패키지 그대로 추석 때 물건들 이어져 오고 있고 12년은 79,400원입니다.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 79,800원. 이건 요즘 편의점 쪽이 좀 더 저렴한 것 같아서 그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듀어스 15년 64,800원 나와 있고요. 맛은 좋은데 조금만 더 할인하면 그때를 노려보고 싶습니다. 다음은 듀어스 12년도 있고요. 탈리스만, 제임슨 가격이 3만원이 넘어가면서 2만원대 후반을 저희는 노려보도록 하죠. 발렌타인 10년 잔세트 아직 남아있고 39,980원입니다. 산토리 가쿠빈 29,980원으로 3만원 언더면 나쁘지 않으니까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한 병 정도 잡으셔도 괜찮고, 역시 신상품입니다. 탈리스만 9년 포르투기즈 에디션 25,980원인데 맛에 대한 호불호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1792 스몰 배치 보이고요. 버팔로 트레이스는 1리터입니다. 가격 참고하시는 게 좋고, 짐빔 27,980원 나와 있고요. 일레이저 크라이그 스몰 배치 1.75리터짜리입니다. 러셀 싱글 배럴도 99,800원 상시가로 나와 있고, 다음은 에반 윌리엄스 1리터짜리인데 잔이 아마 tasting 잔으로 들어있는 것 같은데 1리터짜리고, 그런데 이럴 거면 잔 따로 위스키 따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역시 에반 윌리엄스는 가격을 할인할 때 BIB를 3만원대 언더로 사는 게 제일 꿀맛입니다. 기다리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다음은 잭 다니엘 잔 세트 있고요. 레미마틴 VSOP, 봄베이 사파이어, 핸드릭스 진이 가격 괜찮습니다. 4만원대면 가격 나쁘지 않으니까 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런저런 리큐르들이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가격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참고하셔서 꼭 필요하신 거 지금 잡으셔야 되는 것들만 한 병씩 구매 고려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케 쪽에 다른 건 없었는데 쿠보타 준마이 다이긴조 가격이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36,980원이어서 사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구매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무지주?
자, 이렇게 만나본 트레이더스 가격들, 트레이더스 신상품과 위스키 전반적인 가격들, 상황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신상품이 들어왔고 신상품 가격이 나쁘지 않습니다. 라프로익이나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트레이더스 가시면 라프로익 3종 잘 보시고 구매 고민하셔서 한 병 정도 잡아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는 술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